이번에 소개드릴 책은 단순한 삶이 나에게 가져다 준 것들. 지은이는 토미이고요. 토미? <laughs> 그냥 이름만 나와 있네요. 유튜브 채널 도쿄 심플 라이프를 가지고 있네요. 좁은 공간에서 가지고 있는 물건은 적게, 그러나 일상은 편안하고 쾌적하게 보내는 토미식 라이프 스타일은 큰 공감을 불러일으켰고 영상을 올리기 시작한 지 이 년 만에 구독자 이십만이 넘는 인기 채널로 성장했답니다. 저도 정리를 아주 잘하는 사람 중 하나인데요. 그래서 사실 이런 책들을 보면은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여서 별로 남는 게 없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책에서는 건질 게 몇 개 있어서 이렇게 리뷰로 남기게 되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쾌적한 공간. 우리 집에는 텔레비전이 없다. 소파도 없다. 청소기는커녕 전기밥솥도 없다. 반면 의자는 다섯 개고 조명도 네 개나 있다. 언뜻 물건이 적은 것 같아 보여도 미니멀리스트 치고는 뭐가 많다. 누군가는 불편함을 느낄 수도 있겠지만 물건에 대한 호불호가 분명한 나에게 이보다 더 편한 곳은 없다. 나의 취향에 꼭 맞는 공간이기 때문이다. 나만의 취향을 충분히 누리면서 그 외의 것들은 말끔히 치우고 가뿐히 지내는 지금의 이 생활이야말로 넘쳐나는 정보들로 어지러운 오늘날을 슬기롭게 살아가는 가장 쉬운 방법이라 생각한다. 돌아보면 내가 행복을 느끼는 순간은 집에서 느긋하게 라디오를 듣고 책을 읽고 차를 마시며 집안의 인테리어를 바라볼 때다. 내가 생각해도 나는 집에서 쉬는 걸 참 좋아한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어떻게 하면 우리 집을 세상에서 가장 쾌적한 공간으로 가꿀 수 있을지 줄곧 생각하게 됐다. 나는 삼십오 제곱미터 원룸 맨션에 파트너와 함께 둘이서 살고 있다. 열 평 남짓한 월세집에서 시행착오를 거듭하며 찾아낸 결론은 아끼는 의자와 조명처럼 인테리어의 중심이 되는 가구와 종이의 질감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책, 그리고 매일 쓰는 생활용품만큼은 질 좋고 마음에 쏙 드는 것을 들이고 대신 없어도 그만인 것들은 가뿐해지도록 말끔히 비우는 생활 방식이었다. 나를 중심으로 취사 선택하는 이런 생활 방식은 일할 때는 물론이고 일상을 살아가는 데에도 꽤 유용하다. 아무리 해도 절대 호감이 가지 않는 집안일은 되도록 간소화하고 필요 이상의 약속이나 모임도 줄인다. 하고 싶지 않은 일을 줄인 대신 그렇게 해서 생긴 시간과 에너지를 마음 가는 일에 더 쏟는다. 스스로를 기준 삼아 조금 더 자유롭게 살아도 된다. 나에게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알고 그 외의 것들은 속 시원히 떨쳐내 이것저것 욕심내지 않는 삶. 이 밑바탕에는 미니멀리즘이 깔려있긴 하지만 이 개념조차 얽매이지 않는 라이프 스타일이 지금 내가 추구하는 심플한 삶의 본질이다. 나는 한때 미니멀리즘을 추구했고 지금도 사고의 밑바탕에는 미니멀리즘이 깔려있다.
그런데 이 미니멀리스트라는 말이 사람들에게 퍼지면서 그저 물건을 적게 가지고 있어야 미니멀리스트라는 단편적인 이미지만 덩그러니 남게 되었다. 물건을 버리는 것 자체가 목적이 아니건만 불편을 감수하면서까지 필요한 물건마저 버리려 한다. 미니멀리즘의 바탕이 되는 미니멀은 수와 양이 최선의 상태를 말한다. 이와 반대인 최대한의 상태를 의미하는 것은 maximal이다. 이 두 단어는 수와 양의 크고 작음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 그렇다면 비슷한 말인 심플리스트와 심플 라이프는 어떨까? 심플이란 혼란스럽고 복잡하게 얽힌 요소를 풀어 헤쳐서 본질을 콕 집어내 말끔히 정리된 상태를 말한다. 그러니 심플리스트는 자신과 관련된 것들에 우선순위를 매겨 본인이 좋아하는 것을 추구하는 스스로에게 충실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다. 물건이든 일이나 인간관계에서든 불필요한 것을 버리는 이유는 가장 소중한 것에 마음을 쏟기 위해서다. 무엇을 얼마나 많이 가졌는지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 하지만 버리는 게 목적이 되어 새로운 일에 도전하고 변화하는 데 걸림돌이 된다면 앞뒤가 바뀐 게 아닐까? 정말로 소중한 물건이라면 많아진다고 걱정할 이유가 없다. 이런 생각이 들고부터는 무조건 버리기에서 여유롭고 편안한 마음 상태로 서서히 기준점을 옮기기 시작했다. 그리고 이어지는 본문은 모두 다섯 개의 챕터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첫 번째 챕터는 물건과 생활, 단순하게 있기. 두 번째 챕터, 물건 버리기, 정리의 실천. 세 번째 챕터는 집안일을 단순하게 만드는 작은 습관. 네 번째 챕터, 자유롭고 단순하게 일하기. 다섯 번째 챕터, 소소한 인테리어 즐기기입니다. 인생을 즐기려면 짐은 적을수록 좋다. 물건이라는 물리적인 짐은 물론이고 응당 이렇게 해야 한다는 상식과 고정관념, 잘못되면 어쩌나 걱정한들 별 수 없는 불안, 그리고 남에게 손가락질 받을까 두려워하는 전전긍긍하는 마음의 짐도 마찬가지다. 생활을 윤택하게 가꾸어주는 물건도 필요 이상으로 가지고 있다 보면 괴로워지기 마련이다. 과한 정보는 불안을 부채질하는 소음이 되고 생각이 너무 많으면 판단하고 행동에 옮기기 힘들다. 무엇이든 필요 이상으로 갖고 있으면 짐이 되기 마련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건이야말로 곧 경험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다. 가구든 주방도구든 좋은 것을 쓰면 시간의 질이 몇 배는 향상된다고 느끼기 때문이다. 이를테면 조명이 빚어내는 공간이 그렇다. 부드럽고 편안한 불빛 사이에서 보내는 밤은 기분마저 포근해진다. 그리고 그릇. 국 한 그릇에 흰 쌀밥과 잔 반찬이 전부일지라도 그릇 덕분에 진수성찬처럼 느껴지기도 한다.
끝으로 침구도 마찬가지다. 깨끗이 세탁한 소재의 침대 시트와 이불 커버에 살이 닿을 때의 기분 좋은 감촉은 하루의 피로를 싹 날려준다. 좋은 물건은 곧 좋은 경험으로 이어진다. 그래서 일상에서 쓸 물건과 가구를 고를 때는 그 물건을 사용하면 얼마나 더 나은 경험을 하게 될지 머릿속에 그려보면 도움이 된다. 생활이 마치 그윽하고 귀한 예술처럼 보이기 시작할 것이다. 그렇다고 무작정 버린다고 행복해지는 건 아니다. 이럴 때 평소 내가 중요하게 여기는 가치를 글로 적어보면 버려도 괜찮을지 판단하기가 한결 수월하다. 나의 기준은 다음과 같다. 마음에 드는 인테리어 요소를 들여 집을 세상에서 가장 안락한 공간으로 가꾼다. 하기 싫어도 해야 하는 집안일과 업무는 되도록 줄여 시간과 마음의 여백을 만든다. 소중한 사람과 함께 보내는 시간, 산과 자연 속에서 보내는 시간을 한껏 음미한다. 늘 가뿐한 발걸음으로 가능성을 열어두고 홀가분하게 지낸다. 어찌되었든 건강이 최고다. 나는 이 가치관을 기준으로 나의 시간과 돈, 에너지를 쏟는다. 저는 이 가치관을 보면서 늘 가뿐한 발걸음으로 가능성을 열어두고 홀가분하게 지낸다. 사실 이 말의 뜻을 잘 이해를 못했어요. 근데 그 다음 장에서 그 답을 찾았습니다. 예전에는 막연하게 집을 사서 한 동네에 정착해야겠다고 생각했는데 여러 지역을 다녀보니 살아보고 싶은 동네가 참 많다. 문호가 사랑한 번화가에서도 살아보고 싶고 자연에 둘러싸인 곳에서도 지내보고 싶다. 할 수만 있다면 다른 나라에도 머물러 보고 싶다. 다양한 일과 라이프 스타일에도 도전해보고 싶다. 그래서 최대한 가능성을 열어두려 한다. 가진 것은 적게, 발걸음은 가뿐하게, 그리고 생각은 변화를 받아들일 수 있을 만큼 유연했으면 좋겠다. 제가 추구하고 있는 라이프 스타일과 딱 맞아떨어집니다. 너무 반가웠어요. 소중한 것과 우선순위가 늘 한결같을 수는 없다. 그때그때 마음 가는 스타일로 바꿔보는 유연함을 지니고 싶다. 심플하게 산다는 건 값진 만큼 어려운 것이다. 가만 돌아보면 진실하고 가치 있는 것은 언제나 심플하다. 생각을 단순하게 만들려면 생각을 명료하게 정리하려 부단히 노력해야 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권하고 싶은 게 모닝 페이지이다. 매일 잠자리에서 일어나자마자 어떤 것이든 상관없으니 일단 마음에 떠오르는 생각을 있는 그대로 세 쪽씩 적어 내려가는 루틴을 말한다. 그저 쓴다는 행위를 통해 내가 어떤 생각을 하는지 새삼 확인하면 신기하게도 머릿속이 말끔해진다. 이렇게만 해도 개운치 않았던 생각이 정리되고 머리가 명쾌해지니 꼭 해보면 좋겠다. 저는 그냥 오랜 습관으로 그 전날 일기를 그 다음날 아침에 써요. 어, 이어지는 다음 단락이 굉장히 매력적인데요. 시간의 여백, 아름다운 지루함.
시간이 곧 돈이니 알뜰히 써야 한다고 생각하면서 빈둥대는 시간을 줄여가며 일정으로 빽빽하게 채우고 싶지도 않다. 왜 그럴까 생각해보니 효율을 중요하게 여겨 낭비를 없애려는 태도나 일정으로 빼곡한 상태는 숨통을 조여온다는 점에서 물건이 들어찬 집과 비슷하기 때문인 것 같다. 그래서 무언가에 몰두한 뒤에는 의식적으로 아무것도 하지 않고 멍하니 보내는 시간, 즉 여백의 시간을 만든다. 꽉 차지는 않았지만 넉넉하고 심심하지만 아름다운 시간이다. 사람은 즐겁다, 편하다 같은 효율과 논리에서 벗어난 감정도 갖고 있는 존재다. 그래서 때로는 쓸모없을지언정 즐겁고 마음 편한 시간을 보내며 균형을 잡는다. 가치 있는 시간 낭비라고나 할까. 멍하게 보내는 시간이나 마음이 편한 시간은 효율을 따지며 발걸음을 재촉해야 하는 바쁜 일상에서 인간다움을 되찾을 수 있는 가장 손쉬운 방법이 아닐까? 두 번째 챕터는 물건 버리기, 정리의 실천편입니다. 정리 잘하는 사람들이 이구동성으로 하는 말이 있습니다. 공간을 정돈한다는 건 곧 마음을 정돈하는 일이다. 그럼 정리와 정돈이 어떻게 다른지 아시나요? 수납과는 어떻게 다를까요? 정리는 불필요한 물건을 추려내는 것, 정돈은 어질러진 물건을 가지런히 하는 것, 수납은 물건을 꺼내 쓰기 편하게끔 보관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정리를 하지 않으면 아무리 정돈하고 수납해도 집이 말끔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정리 정돈은 이벤트가 아니라 습관입니다. 양치질하고 세수하고 목욕하듯 평생 해야 하는 일입니다. 정리하기 전에는 먼저 정리할 구역을 세세히 나누어 봅니다. 특히 불어나는 속도가 빠른 품목들인 옷과 책을 한결 수월하게 정리할 수 있도록 도와준 기준을 소개한다. 일 년 동안 안 입은 옷의 구십 퍼센트는 평생 입지 않는다. 이 옷을 입고 누군가를 만나고 싶은가? 이 속옷 차림으로 구급차에 실려가도 괜찮을까? 이 대목을 보고 저도 모르게 웃었는데요. 얼마 전에 제가 본 드라마 아저씨에서 그런 대목이 나오더라고요. 난 다른 것은 몰라도 팬티만큼은 고급으로 입어. 내가 갑자기 교통사고를 당했을 때 마지막으로 남들 눈에 띄는 것이 내 팬티거든. 그래서 난 팬티만큼은 꼭 고급으로 입어. 그리고 책. 나는 책을 읽고 나면 기억에 남는 문장과 독서 감상을 독서 애플리케이션에 남긴다. 저는 이렇게 유튜브에 독서 리뷰를 남겨놓는 방법을 쓰고 있고요. 다 읽고 정리한 책을 다시 읽고 싶다면 도서관에서 빌리는 방법이 있다. 저도 이제는 책을 더 이상 사지 않고요. 필요한 책은 도서관에서 빌려서 보고 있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집을 정리하기 전에 장소별 정리정돈 방법에 관해 구체적으로 이야기해 보려고 한다.
현관은 무엇보다 집을 드나드는 곳이니 말끔하게 정리해야 한다. 그러려면 먼저 불필요한 물건을 버려야 한다. 우산이 쓸데없이 많지는 않은지, 밑창이 다 닳은 신발은 없는지, 버리려다가 깜빡하고 둔 신문지나 전단지 뭉치는 없는지, 현관 매트가 너덜너덜하지는 않는지 살피고 이러한 것들은 바로 버린다. 거실 정리의 포인트는 바닥이 환히 보이게 하는 것이다. 그래서 나는 거실 바닥을 되도록 비워두려 하는데 바닥의 절반 이상의 면적에는 아무것도 없어야 거실에서 보내는 시간이 풍성해지는 것 같다. 한편 주방은 적당히 꺼내놓으면 딱 좋다. 매일 쓰는 주방용품은 꺼내놓는다. 사용 빈도가 높은 물건을 최소한의 것만 꺼내놓으면 청소하기에도 요리하기에도 번거롭지 않고 딱 좋다. 다음은 옷장. 나는 한때 매일 다른 옷을 입어야 한다고 철석같이 믿었다. 스타일리스트 이쿠코는 이런 고정관념을 매일 다른 옷의 저주라고 부르면서 잡지와 의류업계가 만들어낸 망상이라고 지적했다. 옷을 얼마나 많이 가지고 있는지는 중요하지 않다. 멋을 아는 사람은 자기 장점을 돋보이게 해주는 스타일을 잘 알고 자기만의 스타일이 확고하다. 평일이든 휴일이든 상관없이 입을 옷을 시즌마다 엄선하고 고정해서 몇 벌을 가지고 돌려 입어보라. 옷장에는 고르고 고른 옷만 있으니 매일 마음에 드는 옷을 입을 수 있어서 좋고 입는 옷 패턴이 정해져 있으니 매일 아침 무엇을 입을지 고민하는 시간과 품도 줄일 수 있다. 다음은 그 어디보다도 청결해야 할 화장실. 나는 청소하기 수월하도록 화장실 바닥에는 아무것도 두지 않는다. 덕분에 매일 가뿐히 바닥을 닦을 수 있다. 저희 집은 건식으로 욕실과 화장실을 쓰고 있는데요. 정말 청소도 간편하고 늘 쾌적해요. 그리고 뭐니 뭐니 해도 정리는 안 쓰는 물건을 처분해야 하는 게 가장 큰 일이죠. 여기 저자가 말하는 물건 처리 방법을 소개해드립니다. 상태가 양호한 물건은 중고거래 어플리케이션을 활용해 판매한다. 신간이 아닌 대부분의 책은 중고 서점에 가져간들 좋은 가격을 받기 힘들다. 그래서 나는 기부 서비스를 이용한다. 저도 당근을 이용해 불필요해진 물건은 바로 올려놓습니다. 사실 마음만 먹으면 버리는 방법, 처분하는 방법은 너무나 많으니까 버리려는 결심을 하는 것이 먼저겠죠. 세 번째 챕터는 집안일을 단순하게 만드는 작은 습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일상생활을 하기에 버겁지 않은 양, 산뜻함은 느껴질 정도의 깔끔함, 이 두 가지를 충족하는 것이 집안일의 밸런스랍니다. 청소를 얼마나 자주 하시나요? 매일 꾸준히 한다면 매번 백 점짜리 청소가 아니어도 괜찮다. 팔십 점 언저리만 되어도 제법 쾌적하다. 그러면 이십 점만큼의 여유가 생겨 나만의 시간을 한껏 즐길 수 있다. 청소만큼 중요한 공기의 신선도.
아침에 일어나 가장 먼저 하는 일은 창문을 열어 바깥 공기를 안으로 들이는 일이다. 남의 집에 놀러가서 그 집 특유의 냄새를 느낀 경험은 아마 누구에게나 있을 거다. 슬프게도 정작 사는 사람은 자기 집에서 어떤 냄새가 나는지 알지 못한다. 집 냄새는 공기가 정체되면서 생기는 거라고 한다. 공기에는 점성이 있다. 말 그대로 끈끈한 힘이다. 집에 물건이 있으면 주변 공기가 물건에 엉겨붙어 잘 흐르지 않게 된다. 물건이 많을수록 공기가 정체되는 곳이 많아져 냄새가 쌓인다. 집에 물건이 많지 않더라도 밤 동안에는 집안 공기가 정체하게 되니 아침에는 창문을 열고 신선한 공기를 집에 들이며 하루를 시작하는 게 좋다. 지금부터는 청소 방법에 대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해보려 한다. 바닥 청소의 정답. 우리 집의 가장 효율적인 청소 방법은 매일 아침 밀대 청소인 것 같다. 바닥 청소는 눈 뜨자마자 하는 게 가장 좋다. 먼지는 사람이 걸어 다니기만 해도 공기 중에 떠오르는데 다시 바닥에 가라앉기까지 무려 아홉 시간이나 걸린다고 한다. 그러니 밤에 자는 동안 바닥에 내려앉은 먼지는 아침에 활동을 시작하기 전에 닦아내자. 아침에 일어나 창문을 열고 밀대로 바닥을 미는 게 매일 아침 나의 루틴이다. 그리고 이 일은 삼 분도 채 걸리지 않는다. 습관을 들이면 딱히 귀찮지도 않다. 또 빨랫감을 수거하면서 겸사겸사 닦는 것도 하루의 루틴 중 하나다. 예를 들면 화장실 타월로 세면대와 거울 닦기, 주방 수건으로 전등각과 사이드보드 훔치기, 매트로 쓰는 타월로 화장실과 주방 바닥 닦기. 이렇게 세 영역을 매일 한 곳씩 돌아가며 닦은 다음 타월과 수건을 세탁기에 넣는다. 걸레질에 드는 시간은 일 분 남짓. 주방도 일 분 습관으로 늘 깨끗해질 수 있다. 나는 저녁 식사를 마치면 바로 뒷정리를 한다. 나는 주방에서 행주 대용으로 키친타올을 사용하는데 설거지를 마친 그릇의 물기를 닦아낸 뒤 연이어 테이블, 싱크대, 가스레인지 주변을 닦는다. 그러고도 주방 바닥을 닦고 마지막으로 현관 바닥까지 걸레질 한 뒤 버린다. 그럼 욕실은 어떨까요? 목욕 후 빠르게 청소까지 마치고 나오는 게 우리 집 목욕 루틴이다. 겸사겸사 하는 청소도 목욕의 일부인 셈이다. 욕실에 걸어둔 세제와 스펀지, 브러쉬로 욕조, 바닥, 벽을 가볍게 문지르고 샤워기로 헹구기만 하면 끝이다. 딱히 더러운 곳이 없으니 청소는 몇 분이면 끝난다. 저 역시 샤워 후에 이렇게 청소하고 있는데요. 저는 몸을 닦은 타월로, 음, 벽 타일까지 다 닦아줘요. 그러면 금방 욕실이 쾌적해지거든요.
나는 음식도 심플하게 먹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어떻게 하면 맛있는 음식을 먹고 싶은 욕구를 채울 수 있으면서도 손쉽게 요리할 방법이 없을까 꽤 오래 고민했다. 하루 일을 마친 뒤 영양 균형도 잘 잡혀있고 보기에도 좋은 제대로 된 식사를 차리는 건 쉬운 일이 아니다. 무얼 먹을지 고민하는 수고는 줄이고 품을 적게 들이면서 영양을 챙기고 싶다면 메뉴를 어느 정도 미리 정해두면 된다. 그래서 평일 저녁은 일상의 식사, 즉 건더기가 듬뿍 들어간 된장국과 밥을 기본으로 한 일즙일채로 한다. 매일 된장국만 먹으면 재미없으니 주말에는 외식하거나 손이 많이 가는 레시피에 도전하며 비일상의 식사도 즐긴다. 평일과 휴일 식사를 일상과 비일상으로 나누어 적당히 변화를 준다. 주방일은 이 정도가 지금 나에게 딱 좋다. 네 번째 챕터는 자유롭고 단순하게 일하기입니다. 일이나 물건이나 정리 기준은 매한가지다. 아무리 해도 일이 끝날 기미가 보이지 않을 때는 야근해서 일하는 시간을 늘리는 선택을 하기 쉽다. 그런데 이건 마치 물건이 많다는 핑계로 수납 가구를 사는 행동과 비슷하지 않나 싶다. 앞에서 이야기했듯 정리하지 않으면 아무리 정돈하고 수납한들 집은 말끔해지지 않는다. 나에게 필요한 물건과 그렇지 않은 물건을 구별해 정리하는 것이 정리정돈의 기본이다. 일도 마찬가지다. 처음부터 다 할 필요는 없다. 나는 다 하지 않아도 괜찮으니 중요한 일 먼저 살뜰히 챙기겠다는 마음으로 업무에 임한다. 그러려면 하지 않기도 중요하다. 하지 않을 일 목록을 만들어라. 진심으로 하고 싶은 일이 아니면 나중으로 미뤄도 괜찮다. 꼭 해야 하는 일에 집중하는 것이 최소한의 시간으로 최대한의 성과를 이루어내는 가장 좋은 방법이다. 일에서든 일상에서든 한정된 시간과 에너지를 중요한 일에 들이고 그렇지 않은 것을 배제해 나가는 건 단순하게 살기 위해 필요한 행동 원칙이다. 이제 이 책의 마지막 챕터, 소소한 인테리어 즐기기 편입니다. 나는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정말이지 좋다. 밖에서 돌아와 차분히 보내는 여유로운 시간이 무엇보다 행복하다. 그래서 내가 사는 공간은 어느 곳보다 안락하게 가꾸고 싶어 인테리어에도 정성을 들이고 있다. 물론 인테리어에 정답은 없다. 편안함을 느끼는 인테리어는 저마다 다르니 자기 방식대로 가꾸면 된다. 그러기 위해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나의 취향을 쌓아가는 과정이다. 그리고 취향은 내 마음에만 들면 그만이다. 나의 취향이 남의 공감을 얻지 못한들 문제될 것도 없다. 그리고 나만의 취향을 찾았다면 그 취향을 표현할 수 있는 안목도 키워야 한다. 그래서 나는 잡지나 책은 물론이고 한층 편리하게 전 세계의 작품을 볼 수 있는 핀터레스트에서 이미지를 찾아보곤 한다.
좋은 거 많이 보고 접하기, 노력으로 센스를 기르는 방법이 있다면 바로 이것 아닐까? 여기서 팁을 주자면 새로운 것에서만 찾을 게 아니라 쓰면 쓸수록 세월의 멋이 느껴지는 물건에서 풍요로움을 찾아내보자. 새 제품뿐 아니라 오래전 만들어진 롱 라이프 디자인 제품도 우리 집 인테리어 선택지에 넣어보면 좋지 않을까? 그러나 인테리어는 취향껏 즐기는 게 제일이라는 게 내 신조지만 보기 좋은 인테리어에는 사실 나름의 규칙이 있다. 첫 번째 규칙, 단순함과 복잡함. 세련된 인테리어는 단순함과 복잡함 사이에 균형이 잘 잡혀 있다. 내가 보기에 가장 편안한 밸런스는 단순함 칠에 복잡함 삼의 비율이다. 이를테면 심플한 공간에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느껴지는 테이블을 들이고 의자 등받이에 울 소재의 무릎 담요를 걸쳐두는 식으로 말이다. 사람 사는 냄새가 어렴풋이 풍기면 군더더기 하나 없이 말끔할 때보다 공간의 매력이 한층 살아난다. 두 번째 규칙은 웜과 쿨, 소프트와 하드. 내추럴한 북유럽 인테리어에는 따스함과 부드러움이 있고 모던 쿨 인테리어에는 시원함과 부드러움, 클래식 인테리어는 따스함과 딱딱함, 그리고 시원함과 딱딱함을 표현하는 댄디 컨셉으로 어떻게 각각 다른지 알 수 있다. 예를 들어 통나무 집을 한번 떠올려보자. 바닥과 벽, 천장은 물론 테이블과 의자까지 모두 자연의 질감이 살아있는 원목이라면 공간의 균형감이 따스함으로 치우치게 된다. 덕분에 따스하고 부드러운 느낌은 들겠지만 단조롭게 느껴질 수 있다. 그런데 여기에 시원하고 딱딱한 인상을 더해주는 검정 철제 난로를 두면 공간에 적당한 긴장감과 균형감이 생긴다. 같은 이유로 바닥이 내추럴 컬러라서 전체적으로 나무 특유의 따스한 느낌이 감돈다면 시원한 느낌이 들면서 직선이 돋보이는 철제 의자와 윤이 나는 검정 에나멜 전등갓으로 균형을 맞춰줄 수 있다. 그럼 지금까지 말한 인테리어 법칙을 바탕으로 집을 어떻게 가꾸면 좋을지 생각해보자. 먼저 물건을 줄여 군더더기 없는 공간을 만든다. 쓰지 않는 물건을 정리하고 생활감이 느껴지는 물건은 눈에 띄지 않게 안쪽에 수납한다. 이제 단조로워진 공간에 복잡함을 추가한다. 먼저 필요한 가구와 생활용품 중에서 써보고 싶었던 것들을 집에 들인다. 예를 들면 겉으로 세월이 묻어나 멋스러운 앤틱 가구, 옹이가 있거나 나뭇결이 살아있는 원목 가구, 금속, 유리, 모르타르처럼 다른 소재를 섞어 만든 가구. 앞서 말했듯 새 가구뿐 아니라 쓰면 쓸수록 멋이 나는 가구도 함께 들이면 좋다. 여기에 키 큰 식물을 두면 공간에 색채가 더해진다. 둘 곳이 넉넉하고 여백이 있다면 키가 백오십 센티미터를 넘는 화분이 보기 좋다.
또 하나 중요한 팁. 인테리어 분위기는 조명 하나로 꽤 달라진다. 추천하고 싶은 방법은 방에 조명을 하나만 두는 게 아니라 여러 개를 나누어 두는 거다. 의자에 앉았을 때 아늑함을 느끼려면 조명 높이를 낮춰 천장을 점점 어둡게 하는 게 좋은 것 같다. 시선보다 낮은 위치에 노르스름한 빛이 도는 램프를 두면 긴장을 풀고 편히 쉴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 수 있다. 빛의 색감도 중요하다. 침실처럼 편히 쉬고 싶은 공간에는 노란 빛이 좋다. 여기에 더해 휘게를 만드는 캔들을 이용해보면 어떨까? 휘게란 기분 좋은 시간을 뜻하는 덴마크어인데 덴마크 사람들은 이를 무척 중요하게 여긴다고 한다. 휘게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캔들이다. 나는 식탁 분위기를 내기 위해 캔들을 사용하는데 높이가 저마다 다른 캔들을 여러 개 올려두면 입체감이 살고 리듬감이 생긴다. 창가에 캔들을 장식하면 불빛이 반사되어 비치며 꽤 아름답다. 욕실에서 불을 켜는 대신 유리병에 담긴 향초를 가지고 들어간다. 흔들리는 불꽃과 향기가 하루의 피로를 싹 날려준다. 그런데 인테리어의 마지막 정점은 아이러니하게도 공간의 여백입니다. 건축에서는 여백을 두고 공간에 틈이 있다고 말한다. 그리고 편안함이 느껴지는 공간에는 바로 이 틈이 어김없이 갖추어져 있다. 일부러 텅 빈 곳을 만들어서 전체의 아름다움을 표현하는 것은 일본 특유의 연출 방식이라고 할 수 있다. 공간의 여백은 상상력을 자극한다. 쓰임이 따로 없는 애매한 공간을 굳이 만들어보자. 그러면 공간이 눈에 들어올 때마다 쓰임을 생각하게 되고 어떤 가구를 놓고 어떻게 꾸미면 좋을지 상상력에 불이 켜진다. 이렇게 상상하는 시간도 제법 즐겁다. 이제 이 책의 에필로그입니다. 이 책에서는 내가 좋아하고 나에게 소중한 것은 무엇인지, 좋아하지 않는 것과 소중하지 않는 것은 무엇인지 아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을 이야기하고 싶었다. 일단 나 자신을 알고 나면 타인의 평가에 연연하지 않고 내 마음에 솔직하게 취사 선택하면 된다. 이게 바로 내가 생각하는 단순한 생활이자 단순하게 일하는 방식이다. 이런 생활을 가로막는 무언가가 있다면 성심성의껏 지워나가고 싶다. 이백 퍼센트 공감하면서 이 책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녹음 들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